삼성라이온즈 이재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시리즈 스윕입니다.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네, 우선 스윕하기 이전에 팀이 좀 연패에 있는 상황이어서 이번 시리즈는 꼭 좋은 성적을 내고 싶었는데 다행히 스윕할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8회 정말 명품 수비를 선보였습니다. 키움 감독님이 됐다라고 말하는 게 잡힐 정도였거든요. 그때 상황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점수가 타이트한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었고 항상 수비에서는 실수 없이 하려고 하고 있던 게 좀 끝까지 집중해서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혹시 레예스 선수가 감사 인사 하던가요?
들어와서 그냥 하이파이브 해준 것 같습니다.
항상 그렇게 어려운 수비를 당연하다는 듯이 잡아내고 있는데요. 그때 짜릿함도 좀 설명해 주시죠.
일단 수비에서는 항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실수가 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신경 쓰고 있고 요즘에 좀 수비 실수가 많이 나와서 좀 연습하는 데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.
이번 시즌 매경기 쉬지 않고 출전하고 있는데요. 컨디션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
일단 저는 경기에 나가는 것만으로도 좀 너무 감사한 것 같고 체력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는 아직 힘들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전혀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시즌 초반에 몰아쳤던 거에 비해서는 요즘 타격 수지가 조금 떨어진 편인데요. 좀 끌어올리기 위해 어떤 노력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저도 많이 답답한데 항상 원정 와서도 호텔 들어가서 스윙 연습도 하고 좀 잘 쳤을 때랑 못 쳤을 때랑 좀 비교도 해보면서 좀 많이 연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작년에 비해 볼넷 출루율이 눈에 띄게 좋아졌는데 혹시 비결이 뭔가요?
초반에는 좀 저만의 존을 좀 찾고 계속 경기에 임했는데 이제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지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는 좀 제 존을 잃어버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연습할 때부터 다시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단단한 삼성의 유격수 혈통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목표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, 올 시즌 목표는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작년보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좀 목표인 것 같고 가장 큰 목표는 부상 없이 한 시즌 치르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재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